10월 26일 월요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51장 25절부터 40절까지입니다. 봉독을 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온 세계를 멸하는 멸망의 산아 보라. 나는 네 원수라. 나의 손을 네 위에 펴서 너를 바위에서 굴리고 너로 불탄 산이 되게 할 것이니 사람이 네게서 집 모퉁이 돌이나 기초돌을 취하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영원히 황무지가 될 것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땅에 깃발을 세우며 나라들 가운데 나팔을 불어서 나라들을 동원시켜 그를 치며 아라랏과 민니와 아스그나스 나라를 불러 모아 그를 치며 사무관을 세우고 그를 치되 극성스런 메뚜기같이 그 말들을 몰아오게 하라. 뭇 백성 곧 메대 사람의 왕들과 그 도백들과 그 모든 태수와 그 관할하는 모든 땅을 준비시켜 그를 치게 하라. 땅이 진동하여 소용돌이 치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바벨론을 쳐서 그 땅으로 황폐하여 주민이 없게 할 계획이 섰음이라. 바벨론의 용사는 싸움을 그치고 그들의 요새에 머무르나 기력이 쇠하여 여인같이 되며 그들의 거처는 불타고 그 문빗장은 부러졌으며 보발꾼은 보발꾼을 맞으려고 달리며 전령은 전령을 맞으려고 달려가 바벨론의 왕에게 전하기를 그 성읍 사방이 함락되었으며 모든 나루는 빼앗겼으며 갈대밭이 불탔으며 군사들이 겁에 질렸더이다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딸 바벨론은 때가 이른 타작마당과 같은지라 멀지 않아 추수 때가 이르리라 하시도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나를 먹으며 나를 멸하며 나를 빈 그릇이 되게 하며 큰 뱀같이 나를 삼키며 나의 좋은 음식으로 그 배를 채우고 나를 쫓아내었으니 내가 받은 폭행과 내 육체에 대한 학대가 바벨론에 돌아가기를 원한다고 시온 주민이 말할 것이요 내 피 흘린 죄가 갈대아 주민에게로 돌아가기를 원한다고 예루살렘이 말하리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네 송사를 듣고 너를 위하여 보복하여 그의 바다를 말리며 그의 샘을 말리리니 바벨론이 돌무더기가 되어서 승냥이의 거처와 혐오의 대상과 탄식거리가 되고 주민이 없으리라.
그들이 다 젊은 사자같이 소리지르며 새끼 사자같이 으르렁거리며 열정이 일어날 때에 내가 연회를 베풀고 그들이 취하여 기뻐하다가 영원히 잠들어 깨지 못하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을 끌어내려서 어린 양과 숫양과 숫염소가 도살장으로 가는 것 같게 하리라. 아멘. 하나님은 천하를 통일하고 대제국을 이룩한 그 바벨론을 멸하겠다고 심판을 예고하십니다. 영원히 강할 것으로만 보였던 이 바벨론, 모두 불에 타서 황무지가 될 것이다. 사람이 살 수 없는 곳이 될 것이다. 이렇게까지 말씀하시지요. 하나님은 바벨론을 심판하시는데 주변 나라들을 일으켜서 그들을 동원하여서 연합군을 이루어 아주 그냥 메뚜기 떼처럼 바벨론을 다 짓밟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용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벨론 용사들, 이 군사들은 수많은 적들에 의해서 자신들의 요새, 자신들의 성읍이 함락되었다는 이 소식을 동시다발적으로 그들의 왕, 이 느부갓네살 왕에게 전달하기 위해서 말이죠. 전령들이 달리고 달리고 보발꾼들이 달리고 달리고, 예? 그 함락되었다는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말이죠. 그런데 나루터를 적에게, 연합군에게 다 빼앗겼어요. 그러니 수로를 이용하지 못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함락 소식조차도 왕에게 전달하기 힘들 정도로 함락되었다. 전체가 이렇게 무너졌다. 그런 내용이죠. 바벨론 군사들은 겁에 질려서 전의를 상실한 그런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이 25절부터 33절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를 보니까 여러분 기억이 납니까? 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은 큰 뱀이 먹잇감을 먹듯이 말이죠. 예루살렘을 공격하고 약탈하고 살육하고 포로로 끌고 가지 않았습니까? 그러니 이 예루살렘의 주민, 이 시온의 주민들이 하나님께 간구를 합니다. 하나님에게 간구를 하는데 바벨론에게 당한 폭행, 이 바벨론에게 당한 이 학대가 바벨론에게 그대로 돌아가게 해주세요. 하나님, 그렇게 간구를 해요.
하나님, 우리가 그들로 인하여서 흘린 피, 이 흘린 피가 그 갈대아 사람들, 이 바벨론 사람들에게 그대로 돌아가게 해주세요. 이렇게 간구를 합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약속을 하시죠. 그렇게 하겠다. 그렇게 하겠다. 약속을 하십니다. 그 내용이 요 34절부터 40절까지 그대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첫째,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께 맡기라. 유다 백성들, 이 예루살렘 주민들, 이 바벨론에 의해서 철저히 무너지지 않았습니까? 약탈당했죠? 살육당했죠? 포로로 끌려갔죠? 이 원수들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원수를 어떻게 갚을 수가 있습니까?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갚아주십니다. 예루살렘 백성들, 이 시온의 주민들, 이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선택받은 이 백성들, 그들이 하나님께 간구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의 원수를 갚아주십니다. 하나님이 갚아주십니다. 바벨론을 치시는데 주변 국가들을 일으키셔서 연합군을 만들어서 치도록 하시죠. 마치 메뚜기 떼처럼 말이죠. 달려들어서 초토화시키는, 아주 사람이 살 수 없는 황무지로 만드는 그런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이 하시되 아주 확실하게 하시죠. 분명하죠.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께 맡기라. 하나님께 맡겨야 돼요. 그것을 막 가슴에 품고 그렇게 되면은 내가 망가집니다. 내 삶이 피폐해지고 엉망이 됩니다. 그 또한 하나님께 맡겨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것을 갚아야 할 일이라면 하나님께서 확실하게 갚아주실 것입니다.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께 맡겨라. 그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자, 둘째 주시는 메시지, 기대하고 기도하고 기다려라. 예루살렘이 함락되어서 이 바벨론의 포로가 되고 이 본토는 철저하게 무너진 것 우리가 봤지요. 소망이 없어요. 이 시온의 주민들, 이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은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뭐라고요? 우리에게 행한 대로 바벨론에게 좀 갚아주세요, 하나님.
그렇게 기도하죠. 또 하나님 백성들의 무너진 이 자존감을 회복시켜 주세요, 하나님. 그렇게 기도한 거지요. 또 하나님, 우리를 회복시켜 주세요. 포로에서 회복시켜 주시고 또 압제당하는 삶에서 철저하게 무너진, 경제적으로 군사적으로 또 영적으로 철저하게 무너진 이러한 모습 속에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세요. 그들의 기도 제목들 아닙니까? 네. 그런데 하나님께서 70년 후에 응답을 해주셨어요. 응답을 해주셨어요. 바벨론이 멸망당합니다. 응답해 주셨죠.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 백성들이 귀환합니다. 회복되었지요. 하나님 백성들의 자존감이 세워집니다. 총체적인 회복이지요. 그러니 기대하고 기도하고 기다려야 됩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방법으로 가장 좋은 것을 부어주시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70년의 세월이 필요했지요. 그때가 가장 좋은 때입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방법으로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우리 하나님이심을 믿고 기대하고 기도하고 기다리라. 오늘 주신 이 말씀을 삶에 적용을 구체적으로 해보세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살아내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원수 갚는 것도 하나님께 맡겨야 됩니다. 오늘 일깨워 주셨사오니 우리들의 삶 속에 이마저도 하나님 앞에 맡길 줄 아는 하나님의 자녀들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하나님, 하나님 앞에 늘 기대하며 기도하며 또 기다릴 줄 아는 기도의 사람들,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때에 가장 좋은 것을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방법으로 부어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오늘 주신 이 말씀을 내 삶에 적용을 구체적으로 하여서 구체적으로 응답받고 구체적으로 살아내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그런 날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